동의보감의 들깨는 간을 윤택하게 하고 몸을 매끄럽고 아름답게 만든다고 기록되어 있다. 들깨에는 손상된 간이 재생하기 위해 필요한 단백질과 얼굴주름 및 색소 침착을 감소시키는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다. 참고로 우리가 즐겨 먹는 깻잎이 바로 들깨의 잎이다. 들깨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1. 대장 건강. 들깨는 100g당 22g의 식이섬유가 함유된 고섬유소 식품이다. 22g 중 20.6g이 불용성 식이섬유인데 장내 수분을 흡수해 변의 부피를 늘려 쾌변을 돕고 발암물질을 흡착해 변과 함께 배출시킨다. 껍질에 많이 들어있으니 통들깨나 껍질을 통째로 빻은 들깨 가루를 먹는 것이 좋다. 2. 심혈관 건강. 풍부한 오메가3가 혈관을 막히게 하는 혈전의 생성을 억제하고 탁해진 혈관을 청소하고 혈압과 염증 수치를 낮춰준다. 3. 근감소증 예방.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들고 근력이 저하되어 걸음 속도가 느려지고 앉았다 일어날 때 힘이 든다. 들깨 100g에는 단백질이 23g이나 들어있어 근육 생성과 근력 강화에 도움을 준다. 4. 뼈 건강. 볶은 들깨에는 우유보다 약 3.6배 많은 칼슘이 들어있다. 노화로 인한 뼈의 손실을 막아 뼈를 강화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한다. 5. 치매 예방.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해 뇌세포의 손상을 막아주고 학습 능력 향상 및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준다. 6. 면역력 증진. 풍부한 아연이 우리 몸이 박테리아와 바이러스에 대항해 싸울 수 있도록 면역 체계를 강화시킨다. 7. 빈혈 개선. 철분이 풍부해 적혈구 생성을 촉진시켜 혈액을 통해 산소를 공급하여 피로감, 어지럼증, 호흡곤란 등의 증상을 개선한다. 유의사항. 1. 100g당 532kcal로 열량이 높고 지방 함량도 높으므로 과다 섭취하지 않는다. 2. 성질이 따뜻해서 열이 많은 체질이 과다 섭취 시 복통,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 3. 기운을 아래로 내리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무기력하고 우울증이 있다면 과다 섭취하지 않는다. 4. 들깨 가루 기준으로 하루 10에서 15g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다. 5. 산패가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통들깨나 들깨 가루는 밀봉하여 냉동 보관하고 들기름은 냉장 보관한다. 6. 국내산 들깨는 중국산보다 색깔이 연하고 무르며 잘 으깨지는 특징이 있고 중국산은 색깔이 진하고 거칠며 단단한 특징이 있다. 들깨청 만드는 법. 1. 들깨를 약한 불에 살짝 볶는다. 2. 볶은 들깨를 분쇄기에 갈아준다. 3. 들깨 가루와 굴을 1대1로 섞어준다. 4. 따뜻한 우유에 한 스푼씩 넣어 마시면 면역력을 높여주고 숙면에 도움을 준다.